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할까요? 어, 당신 옆에 어, 당신같이 위대하고 아름다운 분 옆에 앉아, 앉아 있게 된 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예. 예, 여러분과 같이 위대하시고 아름다우신 분과 함께 오늘 예배 드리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보시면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어, 이, 마, 이 말씀은 그 히브리어로 루아흐, 예, 루아흐라고 이렇게 이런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뜻이 뭐냐면요, 깨트리다. 그러니까 그 소리, 소리로 귀를 먹게 하다, 놀라거나 기뻐서 소리치다, 이런 뜻이 이, 이 단어에 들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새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온 땅아 주님께 환호성을 올려라. 예. 우리 개역 개정에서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라고 번역하고 있는데, 새 번역에서는 온 땅아 주님께 환호성을 올려라. 환호성을 올려라. 또 이 절을 보시면요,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이 노래하면서라는 이 단어도 히브리어로 레나나라는 단어인데 이 뜻이 이런 뜻입니다. 노래, 환호, 기쁜 소리, 울리는 함성. 이것도 마찬가지로 새번역 성경에는 환호성을 올리면서 그 앞에 나아가라. 어떻게 해요? 환호성을 올리면서. 예. 오늘 이 시편 백 편, 이, 이 시편 구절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예배하러 올라가는 사람들이 그 문을 들어가면서 부르는 찬송시, 감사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를 보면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오는 성도들이 어떻게 드리러 나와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방금 말씀드렸죠? 어떻게 해요? 환호성을 부르면서, 예, 환호성을 지르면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예, 제가 너무 크게 부르면 또 깜짝 놀라실까 봐, 예, 살짝 이렇게 죽여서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막 소리를 지르면서, 여러분 좀 뭐 최근에 보니까 베트남의 히딩크, 예, 우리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의 히딩크로 지금 주, 주가를 올리고 있죠. 예, 유 이십삼 청소년 그 이십삼 세 아시아 국가대표 경기전에서 지금 막 중, 결승전까지 올라갔다고 오늘 뉴스를 봤어요. 어, 난리가 났죠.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도 아마 저도 그때 당시에 어, 미국과 우리나라 할 때 그, 자, 그 경기를 광화문 네거리에서 봤고요. 그 다음에 그 스페인전인가요? 스페인전을 또 광화문 거리에서 봤는데, 와, 정말 그 사람들의 그 함성, 야, 사람들한테 어, 이 압사돼서 이거 죽겠구나 생각이 들 정도로, 그리고 그 환호성이 확 지르면서 귀가 먹먹해지는 그 느낌을 제가 그때 처음 태어나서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오는 사람들의 그 환호성이 바로 어떤 사람, 어떤 거냐? 귀가 먹을 정도로, 주변이 깜짝 놀랄 정도로 온 땅, 오늘 보시면 온 땅이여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에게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자들에게 이 시편 기자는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환호하며 찬양하라. 이렇게 우리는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어떤 생각이, 어떤 장면이 생각이 났냐면, 이 사무엘하 육 장에 보시면은 이 다윗 왕이 이제 오벳 에돔의 집에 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이제 그의 성전으로, 이제 그의 다윗의 성으로 이제 옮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옮기는 장면에 있어서 오늘 육 장 십오 절을 함께 보시면요, 함께 읽어볼까요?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자, 여기다 보시면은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어떻게 해요? 즐거이 환호하며. 이 즐거이라는 단어가 바로 일 절에 나오고 있는 이 즐거운, 이 루아흐라는 이 단어와 같은 단어죠. 다윗은요, 너무 너무 기뻤어요. 다윗뿐만 아니라 누가요? 온 이스라엘 족속이 너무나도 너무나 기쁘고 환호, 이 환호했어요. 그 중에 특별히 다윗은 더욱 기뻤어요. 그래서 그가 너무 기쁜 나머지 옷이 벗겨지는지도 모를, 모를 정도로 막 거기서 뛰놀며 춤추며 찬양하며 거기서 빙글빙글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의 성에 들어오는 것을 기뻐했어요. 그 모습을 그의, 그의 아내, 그의 아내, 아내이자 사울의 딸인 미갈이 보면서 뭐라고 생각했냐면, 아, 왕, 당신은 미쳤습니다. 미쳤군요. 예, 채통을 지키셔야죠. 미쳤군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자들 보기에는 미쳤다고 들을 정도로 다윗은 환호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오고 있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는 나오는 성도들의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배 시간에 맞춰서 하나님의 전에 나오는 우리의 모습들, 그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또한 믿지 않는 자들이 보기에도 과연 이러한 모습을 우리는 가지고 있을까? 우리는 그러한 모습으로 행복하고 즐겁게 싱글벙글 웃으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콧노래를 부르면서 어? 그렇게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하나님의 전에 나오고 있을까? 아니면 그 반대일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배 드리러 나올 때, 내 앞에 올 때에, 하나님 전으로 나올 때에 즐거운 찬송을 부르며 기쁨의 환호성을 그렇게 지르며 나오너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예배의 자세고 예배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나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오라 했기 때문에 그것을 강조해서 강요해서 억지로 얻기 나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그러한 환호성을 지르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이 전에 나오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현실을 살펴보면, 살펴보면은 과연 우리가 매번 하나님 전에 나올 때 그런 마음으로 나오, 나오느냐 이거죠. 나오느냐 이거죠. 오늘 여러분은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실 때 막 콧노래를 부르면서 나오셨죠? 예. 막 너무 좋아가지고 막 라라라 이러고 나오셨죠? 너무 기뻐가지고 막 성경책을 막 빙글빙글 돌리면서 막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야호 교회 가는 날이다, 야호 예배 드리는 날이다 라면서 여러분 나오셨죠? 왜 아멘 소리 적으십니까? 예. 이럴 때 그냥 아멘이라도 크게 하셔야 됩니다. 나오셨죠? 네, 감사합니다. 저도 평상시에는 이 수요 예배만큼은 좀 편하게 나옵니다. 왜요? 예, 일단 찬양인도는 우리 손현석 목사님께서 하십니다. 예. 그래서 설교는 또 우리 목사님들이 이렇게 또 열두 분이, 열세 분의 목사님이 돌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오늘도 약간 좀 이제 여유가 있어요. 그런데 아, 지난주 수요 예배가 딱 끝난 이후부터는 아, 참 부담스럽더라고요. 예, 굉장히 부담스러운 마음으로 한 주를 보내고 오늘 하루를 보내고 이 자리에 와서 솔직히 막 콧노래 부르면서 이 자리에 나오지는 못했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고민과 고민을 하면서 이곳에 왔다는 거예요. 아마 저, 저뿐만 아니라 우리가 모두가 그럴 것 같습니다. 매 예배 시간, 매 순간순간 우리가 예배 때마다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계신, 나오신 분들 중에는 몸도 아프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마음도 영적인 부분도 상처 있고 어려운 분도 계실 거예요. 또 물질의 어려움도 있어서 주님 앞에 끙끙 신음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도 힘든 분도 아마 계실 것입니다. 때로는 모태신앙이니까, 때로는 부모님이 보고 계시니까 체면상 의무적으로 아마 나와 나오실 분도 혹시나 없지 않아 있지 않아 싶은 생각도 듭니다. 우리 모두가 시편 기자의 이 모습처럼 이런 마음으로 나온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좋겠습니까마는, 그러나 날마다 그렇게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 거예요. 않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즐거이 환호하며 주의 전에 나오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환호성을 부르며 환호성을 지르며 우리가 기뻐하며 예배를 드리러 예배의 대상 되시는 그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라라고 우리에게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너희는 알지어다. 여기서 알다, 이러면 잘 아시겠지만 알다라는 단어는 여러분 익숙한 단어입니다. 히브리어로 야다. 다시 말하면 이것은 지식적으로 아는 야다, 앎이 아니라 내가 경험하고 체험해서 알게 된 그 하나님. 네, 그 하나님. 내가 어떤 연예인을 알아요. 연예인이라는 그 사람을 알아요. 그러나 그것은 그 사람에 대한 정, 신상 정보를 아는 거예요. 네이버 지식인의 네이버에다가 쳐서 그 사람의 경력상, 인적사항을 나온 그걸 아는 거지. 내가 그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과 대화하고 그 사람과 이야기하고 그 속마음을 알고 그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거랑 다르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오늘 시편 기자가 경험하고 체험한 하나님은 오늘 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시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시다. 오늘 본문에 히브리어 원문에 보시면은 이 우리라는 단어가 단어보다는 여호와 그 자신이야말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러면은 그냥 꼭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는 이 시잖아요. 우리 하나님 그러면 꼭 민족신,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처럼 느껴지지만, 그러나 원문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이 아니라 여호와 그 자신이야말로 하나님이시다. 이 말은 일 절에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이거는 이스라엘이여 성도여가 아니고 온 땅이여, 하나님이 창조하신 온 우주 만물에게 선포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여기 모인 우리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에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그 어떤 것도 대체할 수 없는, 그 어떤 것도 같을 수 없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이스라, 이스, 어, 이슬람, 이슬람이라는 종교의 이 알라, 그가 우리 기독교의 하나님과 같느냐? 같지 않다는 거죠. 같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들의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에요. 신들 중에 신이 아닌 그 신 위의 신이시며 그 신도 결국에는 인간이 만들어내는 것이기에 결국 하나님의 피조세계의 존재일 뿐, 존재일 수밖에 없는 우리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믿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하나님이 바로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라는 것이죠. 오늘 그 하나님이 삼 절 계속해서 보시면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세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시편 구십오 편에도 똑같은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오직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오늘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그리고 구십오 장, 구십오 장, 구십오 편 삼 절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사 절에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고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으로 지으셨다는 거예요. 시편 구십오 편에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삼 절에 계속해서 보시면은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이 말인 즉슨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거예요. 왕은 우리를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거룩하고 공의롭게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우리를 빼앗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은 삼 절 마지막 절에 보시, 마지막에 그의 기르시는 양이라는 이 단어와도 같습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푸른 초장과 맑은 시냇가로 인도하시는 사랑 많으신 목자이신 것입니다. 자, 시편 기자는 우리가 기쁘게 환호성을 지르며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느냐라는 이 질문에 이 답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너희가 알지어다. 그런데요, 이 안다는 것, 이 안다는 것이 우리는 주관적인 앎이 아니라 오늘 이 시편 기자는 그가 경험하고 체험한 사실을 통해서 주관적인, 주관적으로 하나님을 안 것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앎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주관적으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뭐냐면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은 그, 그 면에서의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말, 말씀인 것이죠. 예. 기도하다가 하나님 만났어요. 그럼 말씀은 접어두고 기도만 하면서 하나님을 찾는다는 거죠. 예. 어떤 치유나 어떠한 뭐 역, 기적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 만났어요. 그러면 말씀도 기도도 다 필요 없어요. 뭐, 뭐 성경 공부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오직 기적과 치유 이것만 쫓아다니면서 하나님을, 이 하나님만 아는 거예요. 근데 오늘 시편 기자는 그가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은 객관적인 하나님입니까? 우리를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이시고 왕이시고 우리를 통치하시, 우리를 다스리시는, 우리를 또한 품어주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그의 백성이고 그의 기르시는 양이다. 어, 이 말, 이 표현도 하나님과 우리는 언약 관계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의 이 체결한 약속, 약속. 하나님께서 어찌 보면 일방적으로 우리와 맺으신 이 일방적인 약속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끝까지 참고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는 것은 결코 우리의 주관적인 상황과 환경에 결정되는 것이 아님을 오늘 이 시편기자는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우리의 입이 잘 열려지지 않을 상황일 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내 상황에 억눌려서 내가 힘이 들고 입술이 열리지 않는 그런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즐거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와야 한다면 누구를 생각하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하시라는 겁니다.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에게 은혜 주신 나의 왕 되시며 목자 되신 유일하신 하나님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전에는 사춘기가 중학교 이 학년부터 시작된다고 얘기했는데 요즘은 이제 사 학년 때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예, 그런 얘기가 있어요. 저희 큰아이가 이제 오 학년에 올라갑니다. 열두 살이라고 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네가 벌써 열두 살이냐? 이야, 세상에. 소름 끼치더라고요, 갑자기. 예. 근데 이게 이런 과정을 겪고 있는 딸들을 보면은 아, 뭐 어떨 때는 막 속이 좀 막 상, 상하기도 하고, 예, 또, 또 짜증도 나기도 하고, 또 그래서 맨날 그 잔소리만 늘어가고, 예, 잔소리를 하니까 또 잔소리 듣고, 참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아, 차라리 그냥, 예, 말 못할 때 그때가 좋았는데. 예. <laughs> 근데 이렇게 그 아이가 때로는 어, 속을 좀 상하게 하고 좀 시-, 실망하게 만들고, 때로는 또 내가 또 잔소리해서 또 미안한 마음이 들 때마다 어, 옛날 사진이 가-, 문득문득 이제 보여져요. 제가 페이스북을 어, 하는데 뭐 요즘은 이제 거의 정보를, 정보를 얻기 위한 페이스북을 하지 그 제 사진이나 이런 잘 안 올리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조금 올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 페이스북을 들여다가, 들여다보면은 오 년 전, 육 년 전 사진이 문득문득 툭툭 튀어나와요. 제가 올렸던 사진들이. 근데 그때 보면은 저희 아이들이 막 조그맸을 때, 예, 아기 때, 막 제 두 팔에 다 안을 수 있는 그런 몸무게, 그런 이제 나이, 그러면 조그만 했을 때 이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갑자기 내 마음 가운데에 있던 이 짜증, 또 이 잔소리, 또 이런 마음들이 싹 가라앉더라고요. 이야, 정말 때로는 그 딸과 우리 아이들과 저의 관계가 이런 사이 아닌데 이렇게 막 짜증내고 잔소리하고 그런 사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나의 모습 속에서 옛 이 아이의 사진을 봤을 때, 그 아이가 태어났을 때 온전한 가정이 이루어지고 우리 온 가족에게 기쁨을 주고 또한 행복을 줬던 그때를 문득문득 생각하게 됨, 어, 생각하다 보면은 다시 한번 이 마음 가운데에 어, 애틋한 마음이 생기더, 생기더라는 거죠. 어, 다시 한번 또 심기일전해서 다시 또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고, 가서 안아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예. 그러다가 또 넘어지면 또 사진 또 들춰보고, 또 다시 한번 옛날을 돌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찾아가서 또 안아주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지금 내가 즐거이 찬송을 부를 형편이 못 되지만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지금의 나를 보지 않고 유일하신 하나님. 마음이 불편하고 힘들어질 때가 분명히 또 있지만 다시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의 말씀들을 다시 한번 펼쳐보는 거예요. 내가 그때 은혜 받았을 때 적었던 그 감사의 노트를 다시 한번 펼쳐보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나오기 때, 나오기 전에 마음이 너무 불편했어요. 너무 어려워서 힘들었어요. 근데 그 마음은 그냥 가지고 나온다면 우리는 환호성을 부르며 나오는 것이 아니라 비명을 지르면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의 말씀들을 다시 한번 펼쳐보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의 역사들을 다시 한번 펼쳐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의 노트 쓰는 거 참 좋은 것 같아요. 나만의 감사의 노트, 나만의 은혜의 노트. 오늘 그것들을 펼쳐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고, 환경은 여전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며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시면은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감사의 제사, 찬송의 제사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의 조건, 찬송의 조건, 이것은 나에게서 찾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에서 찾아야 될까요? 오 절에 보십시오. 오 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우리의 감사와 찬송의 제사의 제물은 바로 여호와의 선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선하다는 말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 토브라는 단어입니다. 창세 때 하나님께서 만물이 지어지는 것이 보실, 지어지는 것을 보실 때마다 자신의 계획대로 완성되어 가는 것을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토브. 이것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선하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우리를 지금 인도해 가고 계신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영원히 대대로 지속되고 이르기 때문에 여호와의 선하심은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감사와 찬송으로 즐거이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패스웨이 찬양팀과 함께 주일낮 찬양 인도를 이제 시작한 지가 어느덧 섬긴 지 한 십이 개월 정도, 십, 열한 개월 정도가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특별히 뭐 전문 찬양 사역자가 아닌 제가 이 중차대한 역할을 맡고 있다는 것이 버거운 사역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미 잘 준비되어진, 세팅되어진 그러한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냥 아주 유명한 말이죠. 그냥 숟가락만 얹었을 뿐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버티고, 예, 버티면서 오고 있지 않나 생각되어집니다. 하지만 늘 저에게 한 가지 부담이 있다면 그것은 훌륭한 밴드와 보컬들이 또한 제가 준비한 이런 콘티를 잘 다듬어주고 그래서 이렇게 멋지게 연주해주고 불러주지만 정작 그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나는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주일 이 부와 삼 부 예배 때 찬양 인도를 위하여 이 자리에 설 때마다 늘 항상 나도 이 오늘 시편 기자, 시편 기자처럼 정말로 행복하게 환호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이 자리에 나와야 되는 것이 당연하지만 때로는 매주 마음이 또 행복할 수만 없는 것이죠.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어떤 날은 피곤한 날도 있고 또 힘들고 또 불편한 가운데 있을 때도 있고 때로는 죄송한 마음도 굉장히 많고 항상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때로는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어요. 늘 항상 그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준비하고 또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지만 때로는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때도 많고 죄송스러울 때도 있고 또 이 자리에 올라올 때에 참으로 창피하고 그렇게 연약하다는 것을 느끼면서 중압감을 가지고 올라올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오늘 저에게는 큰 도전과 위로가 되었습니다. 환호와 기쁨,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결코 내 의로움과 공적이 아니구나. 오직 유일하신 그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이구나. 그 하나님의 선하심이 이 부족한 나를 이 자리에 세우시는구나. 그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에 여전히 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래도 내 찬양을 받아주시는구나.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아주시는구나. 때로는 힘들 때도 있고 죄송할 때도 있고 부끄러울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선하심 속에서 나, 나를 이 자리에 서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또 때로는 불편하고 답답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환호하며 기뻐하며 감사와 찬송의 제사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한다면 먼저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일에 더욱 힘쓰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우리의 왕이 되신 여호와, 목자 되신 하나님, 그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성실하심으로, 그 인자, 선하심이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대대에 이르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도 다윗처럼 춤추며 노래하며 큰 소리로 찬양하며 날마다 행복과 기쁨 가운데에 이 하나님의 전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